하루 3시간 장사하는 줄서는 순대국밥집.
이게 미쳤어요?
백선생님도 극찬한 그곳,
미쳤다. 말을 죄송해요. 함부로 해갖고.
진안 시골순대. 안녕하세요, 일간국밥입니다. 오늘은 전북 진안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약 1시간 30분가량 걸리는 160km 정도의 거리인데 생각보다 많이 안 머네요. 광주 대구 고속도로로 마이산을 향해 달려가 봅니다. 803만 보다가 마이산을 보니 대단한 이질감이 있으면서 멋이 있습니다. 백종원님 유튜브 님아 그 시장을 가오에 나오기 전부터 로컬 맛집으로 상당히 유명하다고 하는 이 업소는 백종원 코인을 타게 되면서부터인지 폭발적인 그것을 보여주는 식당인데요. 재료 준비에 시간이 많이 투입되는 순대 내장 위주의 업소 특성이 있어 점심 3시간만 집중 공격형 영업을 하고 샷다를 내리는 집 되겠습니다. 목요일은 휴무랍니다. 우리 일간국밥팀은 9시에 출발하여 10시 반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1등을 찍네요. 고등학교 다닐 때 항상 점심시간 종치기 전 먼저 출발하여 급식실에 1등 번호표 뽑는 일간국밥 되겠습니다. 중학교 때는 급식 없었습니다. 네, 10시 반에 준비 중 간판을 보고 문 닫은 게 아닌가 하고 깜짝 놀랐으나 유튜브 검색으로 자연스럽게 줄 서는 위치를 파악하고요. 줄을 서니 바로 2번 손님 전주 민희진 스타일의 홍아 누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 여기.
약 40분가량 전주 현지인 식당 집체 교육을 받은 우리는
체인이야, 그럼요.
매력적이네요.
그럼요. 남자가 매력 넘치는데. 사실이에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연인이에요.
탈탈 털린 후 입장을 하게 됩니다. 감사했습니다. 자, 레전드 시골 순대에서 최고 구석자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잡고도 인내심을 가지셔야 되는 게 음식 나오려면 한참 남았습니다. 아직 반찬도 안 깔렸어요. 1등임에도 2등 번호표인 이유는 1등을 동네 할배한테 양보한 전형적 우더른을 공경하는 일간국밥 되겠고요. 착석 후 아드님으로 추정되는 젊은 형님께서 순번대로 주문을 받으러 오십니다. 이 시골 순대는 피순대를 필두로 메뉴로는 순대국밥 단일 품목을 판매하는 업소인데요. 특국밥은 1만원, 보통은 8,000원 되겠습니다. 입장하신 우리 전북의 국밥 형님들께서는 멀리서 오신 걸음이 아까워 특국밥을 주문하시네요. 반찬의 구성은 평범합니다. 김치 깍두기에 고추 슬라이스, 생양파에 초장, 다대기 되겠습니다. 찍어 먹는 고추 마늘은 없습니다. 대구에서 볼 수 없는 초장이 나오기에 신선하네요. 수육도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이 개안습니다. 자, 비주얼이 대단합니다. 특과 보통은 양의 차이는 없고 내용물의 차이가 있습니다. 수북한 생부추 위에 후추, 들깨, 고춧가루 포함된 마른 양념으로 조미가 되어 나온 국밥이고요. 국물을 보시면 이거 무슨 콩나물국이 나왔노 싶은 정도의 맑은 국인데요. 국물의 맛을 보면 간간하게 간이 되어 있어 더욱더 콩나물국 같은 맛입니다. 시원하게 좋네요. 한번 뒤적거려 내장의 클래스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고기가 없다는 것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요. 고기 없습니다. 이 업소는 피순대 및 돼지 내장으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식당이고요. 내장의 비주얼은 가히 대단한 편인데 큼직한 오소리 감투에 잘 삶은 잼창까지. 특국밥에는 안뽕이 들어가는데 작은 사이즈의 쫄거리가 들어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안뽕이 아니라 안뽕파의 우리 국밥 형님들께서는 실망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이 엄청나게 실하기에 밥을 말 빈틈이 없어요. 먼저 내장을 같이 나온 초장에 맛있게 찍어 잡수고 전라도 유명 피순대도 맛있게 조금 식을 수 있게 건져내어 주신 후 밥을 말면 되겠습니다. 이 시골 순대의 국밥은 초반에는 라이트한 그런 경향이 있는 국이라 살짝 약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간을 하여 먹다 보면 반 그릇 정도 남았을 때 국밥의 감칠맛이 폭발하면서 이거는 내가 한 그릇 다 땡겨야 되겠다는 욕심이 나는 그런 류의 국밥 되겠습니다. 역시 줄 서서 먹는 식당은 대단하네요. 당분간 시골 순대의 줄은 끊이지 않을 걸로 예상되고요.
가자 가자 가자.
이 업소는 전국구입니다. 네, 왔는 김에 전주 비빔밥 한 그릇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붕어곱창도 추천.
가면 유비빔 선생님 보러 갔다가 곱창 전골 먹고 족발 먹고 물짜장 마무리 먹고.
족발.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오늘 5개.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가능하지, 가능하지.
할 수 있잖아요.
가능합니다.
네. 일단 먹고 단짠단짠 확실한 맛? 전라도는? 대구도 약간
음식 전라도 음식 맛있다.
맛있다니까.
제일 맛있죠.